문학의 선을 넘으려는 수많은 신인들 중 한 명일 뿐.
그저 지나치듯 한 번쯤 읽어봐도 좋다고? 좋아. 이 글에 대한 비평은 꼭 내가 해야겠어. 시의 본질이 뭔지 다양한 의견 존중하지만 본질을 망치진 못해. 추잡한 이 책에 빠진 시인들아 행복하라. 난 불행하다. 내 시 한 편이 여기 실려 있음이.
포 선생.
그리스월드, 그는 누구일까? 시대의 지성일까? 권력 쫓는 자일까? 해답은 분명하지. 예수를 모르는 자, 시를 모르는 사람, 평론할 어떤 자격도 없는 자. 비난을 받지 않는, 비난할 가치 없는, 비난을 받지 않는, 비난할 가치 없는 싸구려 그의 평론, 평론할 어떤 자격도 없는 자. 천사들도 우리 사랑을 멀리서 축복했지. 사랑 그 이상의 사랑을 나눴지. 내 사랑 애너벨리.
어때요? 다시 살고 싶지 않아요?
나를 살게 하네. 그의 햇살이 날 비추네.
당신이 날 살게 해. 비처럼 날 적셔 다시 일어날 수 있어. 내가 곁에 있어.
고통의 바다를 함께 건너 당신이 날 살게 해. 그대의 햇살 날 비추네.
햇살이
나 다시 시작할래요.
그 어떤 아픔도 함께 견뎌 당신이 날 살게 해. 그대의
햇살이
햇살 비춰주네, 햇살 비춰주네. 나를 살게 하네.
나를 살게.